네, 안녕하세요. 임대박사 투데이입니다. 네, 오늘은 그 국토교통부에서 어, 권고하는 어, 주택임대차 계약 시 특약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? 음, 총 두 가지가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어, 중개사분들도 잘 알지 못해서 작성하시지 않는 경우도 있고요. 네, 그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팔 일 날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개정이 됐는데, 그때 이제 개정이 된 것이 이제 확정일자 부여 현암 열람을 어, 임대인의 동 계약을 했을 경우에 임대인의 동의 없이 열람을 할 수 있는 것과, 그리고 계약을 하기 전이라도 임대인이 동의를 하면 열람을 할 수 있게끔 해주는 한 가지와, 그리고 두 번째는 국세징수법 그리고 지방세 징수법에 따라서 국세납세증명서와 지방세 납세증명서를 요구할 수 있고, 그것을 반드시 임차인에게 제시하여야 한다라는 그런 법 조항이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팔 일 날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으로 제정이 됐습니다. 개정이 됐지요. 음, 근데 어, 이거를 특약으로 어떻게 넣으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, 보면요. 음, 화면을 보시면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개정 내용입니다. 맨 위에 빨간 네모칸을 보시면 그 안에 개정 이유와 주요 내용이 있는데요. 내용을 보시면 확정일자 부여일, 차임 및 보증금 등의 정보와 납세증명서를 임차인에게 제시하거나 확정일자 부여기간의 임대차 정보에 대한 동의와 미납 세액 열람에 동의하도록 하고, 정확하게 다시 정리를 드리면 확정일자 부여 열람원이라는 거를 그 동사무소에서 떼시면요, 그 확정일자 부여 열람원 안에 들어있는 내용이 확정일자 부여일, 그리고 계약 기간, 그리고 계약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음, 열람에 동의하도록 하거나 계약을 한 후에 열람을 할 수 있다라는 의미고, 그리고 국사, 국세 및 지방세에 대한 납세 증명서를 어, 열람을 할 수 있게 하거나 제시하여야 한다라는 내용으로 개정이 된 사항입니다. 그리고 빨간색 네모칸 두 번째 걸 보시면요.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 임대인은 다음 각 호의 사항을 임차인에게 제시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고요. 첫 번째, 주택의 확정일자 부여일, 차임 및 보증금 등 정보, 다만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기 전에는 어, 동의함으로써 갈음할 수 있다. 그러니까 임대차 계약 체결 전에는 동의하면 볼 수 있고 계약을 한 후에는 동의 없이도 볼 수 있다는 의미고요. 두 번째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임대차 계약 체결하기 전에 국세 및 지방세 징수법 제육 조 일 항에 따라서 어, 열람에 각각 동의함으로써 이를 갈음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, 그러니까 임대인 이것도 마찬가지로 국세 및 지방세 납세증명서를 계약 전에 임대인이 동의를 하면 볼 수 있고, 아니면 계약을 한 후에 잔금일 전까지 이, 음, 지방세 국세에 대한 체납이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다. 근데 보통 요새는 계약할 때 가지고 나오십니다. 저희가 요청을 하기 때문에요. 그래서 가지고 나오시는데 이렇게 변경이 됐다. 그러면 이거에 대한 특약으로는 어떻게 넣으면 좋을지 국토교통부 권고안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이거는 법 개정사항하고는 다른 문제인데요. 국토교통부에서 권고한 특약사항입니다. 첫 번째는 매매에 관련된 사항인데, 임대인은 본 주택에 매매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에는 사전에 임차인에게 고지하여야 한다 라는 특약입니다. 그러니까 매매가 이제 최초의 계약을 할 때 임대인이 A라고 봤을 때 나는 이 A라는 임대인을 보고 어, 들어왔는데 음, 본인의 의사와 상관없이 임대인이 변경되는 경우에 그 임대인에 대한 어, 고지 의무를 말씀드리는 겁니다. 임대인은 임차인에게 매매 계약을 체결할 경우에는 어, 매매를 체결한다라는 내용을 임차인에게 사전 고지하여라 라고 국토교통부에서 어, 권고안을 내렸습니다. 그래서 임차인분들께서는 계약하실 때 요 특약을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어, 이거는 임대차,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개정안을 어, 특약으로 어, 바꿔본 내용인데요. 임차인은 확정일자 부여기간에 정보 제공을 요청할 수 있으며 임대인의 국세 및 지방세 납부 현황을 열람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특약을 넣으시는 겁니다. 네. 그래서 동의 없이도 정보 제공을 요청할 수 있으시고요. 동의 없이도 국세 지방세 납부 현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이거를 조회하게 되면 임대인에게 통지가 가기는 하는데요. 어찌됐건 이게 어, 앞서 보신 대로 주택임대차 보호법 개정으로 법, 법령이 제정된 거기 때문에 문제없이 보실 수 있고, 그리고 특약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더 확실하다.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특약을 넣어주시면 좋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한 가지 임차인분께서 더 알아두시면 좋을 특약에 대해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어, 반드시 뭐 일반적으로 넣는 특약이긴 합니다. 근데 그렇지 않은 부동산들도 있기 때문에 임차인분들께서 챙기셔서 그것을 어, 특약에 넣도록 하시는 게 어, 중요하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말씀을 드리면 전세대출에 대한 특약입니다. 본 계약은 임차인 전세대출 조건으로 계약하고 임대인은 이에 동의합니다. 만약 임대인의 신용상태 및 건물 측 문제로 발생되어 대출이 불가한 경우에 계약은 취소로 하고 계약금은 전액 즉시 반환합니다. 그래서 여기에 지금 임대인의 신용상태 및 건, 건물 측 문제로 라고 제가 적었는데 이거를 빼고 그냥 대출 불가 시 계약 취소 그리고 계약금 전액 반환 이렇게 특약을 쓰시는 경우도 있고요. 임대인의 신용상태 및 건축물 측의 문제로 라고 추가해서 특약을 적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필요에 의해서 특약을 요청하시면 될 것 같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임차인분들께서 계약을 진행하실 때 국토교통부 권고안 두 가지에 대한 특약을 반드시 넣어주시고, 세 번째 전세대출을 받으시는 경우에는 대출이 불가한 경우에 반드시 계약금 전액 반환에 대한 특약을 넣어주시면 좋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도움 되셨길 바라고요. 이상 임대박사 투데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